안녕하세요. 입찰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건설 입찰에서 꼭 알아야 할 기초금액에 대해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릴게요. 기초금액이란 뭘까요? 쉽게 말해 발주처가 이 정도 금액으로 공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라고 미리 정해놓은 기준 금액입니다. 마치 쇼핑할 때 이 물건은 이 가격대에 팔 거야 라고 정해진 가격표와 비슷한 개념이죠. 그렇다면 이 기초금액은 어떻게 계산될까요? 복잡해 보이지만 핵심은 추정가격에 부가가치세를 더하는 겁니다. 여기서 추정가격은 순수한 공사비에 여러 제반 비용을 합한 금액이고요. 예를 들어 추정가격이 3억 원이라면 여기에 부가가치세 10%인 3천만 원을 더해 기초금액은 3억 3천만 원이 되는 거죠. 실무에서는 이 기초금액을 기준으로 입찰 금액을 산정하게 됩니다. 단순히 기초금액 그대로 입찰하는 것이 아니라 발주처가 제시하는 사정률과 여러분이 결정하는 투찰률을 곱해서 최종 입찰 금액을 계산합니다. 여기서 사정률은 발주처가 예정 가격 범위를 정하기 위해 사용하는 비율이고 투찰률은 여러분이 얼마나 낮은 가격으로 입찰할지를 결정하는 비율입니다. 예를 들어 기초금액이 3억 원이고 사정률이 98%, 투찰률이 90%라면 여러분의 입찰 금액은 3억 원 x 0.98 x 0.9 2억 6,400만 원이 되는 셈입니다. 물론 여기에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등을 합산한 억값을 고려해야 하는 경우도 있으니 공고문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기초금액은 입찰의 중요한 기준이 되므로 정확하게 이해하고 입찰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설명이 여러분의 입찰 업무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